안녕하십니까. 동화청과 부추경매사 가기현입니다. 오늘부터 주 일 회 동화청과의 부추 품목에 대해 더 자세한 주간 정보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시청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산지에서는 부추경매장을 옮긴 것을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첫 시간에는 부추경매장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에 부추경매장으로 사용했던 상추경매장입니다. 많이 복잡한 상황인데요. 기존에는 상추경매와 같은 매장을 공유했었습니다. 워낙 상추경매가 늦게 끝나다 보니 부추 하차하는 시간이 많이 늦어졌습니다. 또한 기사님들께서 적게는 한 시간 이상, 많게는 세 시간 이상까지 기다리다 보니 불만사항도 많았습니다. 아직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기존 경매장에서 바뀐 경매장으로 이동하는 장면을 보여드립니다. 여기는 현재 경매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부추 경매장입니다. 이 공간은 부추 전용 경매장으로 어느 시간에 물건이 들어와도 금방 하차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기사님께서 기다리실 필요도 없고 다른 매장과 달리 기존 하역노조와 다른 태연이라는 전문 하역업체와 계약해서 최소 사 팀 만에 하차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기존 하역보다 더 빠르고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추 경매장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정성으로 키우신 농산물은 경매장과 하역 서비스를 개선해서 기다림 없이 신속한 하차로 경매에 지장 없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모두 힘든 시기 보내시고 계실 것 같습니다. 코로나 확진 오만 명대인데요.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